자, 저 본방 아니에요, 본방 아니에요. 아우, 살짝살짝 움직이는데도 기억이 좀 나나요? 저희도 갑작스럽게 장기자랑을 준비하라고 받아갖고요. 오케이, 가겠습니다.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자, 패션 디자인학과의 장기자랑 보겠습니다. 이야, 이야, 너무 잘한다.
아유, 헷갈리네요. 아침 너무 오래돼갖고, 예, 이제 또 금방 넘어간 거라. 좋습니다.
자, 준비했을까요?
나도 좀 긴가민가한데 그냥 해볼게요.
바로 할 수 있겠어요?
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
귀여워.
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 왜 이름은 말야.
미안해, 좀 틀렸어. 아, 우리도 이거 되게 급하게 준비한 거여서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양해 부탁드립니다.
꼭 만약에 오실 거면 급하게 준비하느라를 붙여주세요.
네, 연습하셔도 돼요. 네, 서양화과 연습 한번 해본다고 합니다.
뭔데요? 네네네네.
좀 앞에서부터 틀어주세요.
여기가 최대인가 보다. 아닌가?
네네. 맞아요, 맞아요. 네. 바로 들어가면 되겠다. 아.
오케이, 오케이.
준비됐어요? 서양화과? 서양화과 준비됐어요? 서양화과 유아교육학과의 콜라보 준비됐어요? 음악 주세요! <laughs>
Baby, don't say no.
귀여워.
아, 방금 귀엽네.
방금 막 따갖고 조금 불안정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
괜찮습니다. 저는 다른 걸 까먹었어요.
저 노래 한 번만 들어볼게요.
네, 맞습니다.
This time I want like it's magnetic, super like it's magnetic, super
오케이, 아, 이게 완료.
This time I want like it's magnetic, super like it's magnetic, super
<laughs> 자, 실용음악과의
나를 바라봐.
장기자랑 휴닝 바라봐
휴닝 바라봐.
휴마 휴마.
보여주세요. <laughs> 너무 잘해.
여기 옆에서 같이 해줘요. 대충.
아, 그래, 저희가 뒤에서 백업 해줄게요. 백업.
해주세요. 틀려도 해주세요.
우리가 백업 해주자.
그래요, 그래요.
아, 이거 나머지 다 알아요?
나도 몰라요. <laughs>
Like it's magnetic. Baby, don't say no.